60초 후에 공개됩니다.
하은 언니, 나 너무 못생긴 것 같지 않아?
아무나 너처럼 생긴 거 아니야. 남들이 들으면 어떻겠어?
율전 청년들 찬양 발표에 나오네. 이게 뭐 대단해?
아무나 찬양 발표에 나오는 거 아니야. 이번에 참여 못하는 것도 많아. 찬양 발표에 참여 당연한 줄 아나 봐? 잘 나왔다, 잘 나왔다, 율전 청년들. 우리 나갈까요?
내 심장은 청년에게만 뛰는데. 이런, 넌 모임에 안 나오는구나.
난 너도 말씀이 좋니? 말씀이 좋아.